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쉬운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짧지만 헷갈리는 이 두 표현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kind, 너는 친절해. You are being kind라고 했을 때 이 표현은 어떻게 해석할까? 또 위에 you are kind와의 차이는 무엇일까? 알 것도 같고 모를 것도 같은 이 표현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첫 번째입니다. You are kind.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이러한 you are kind라는 표현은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낼 때 일반적으로 쓰는 비동사를 쓰면 너는 그러한 사람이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you are kind면 너는 친절한 사람이야. 너는 늘상적으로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이다 라는 뜻으로 쓰게 되는 거죠. 그런데 you are being kind라 그러면요. 여러분, 비동사 플러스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You are being kind. 너는 친절한 중이다. 무슨 말이겠어요? 너의 평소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는 이 문장만으로는 알 수 없지만 지금 당장, 당장 친절하게 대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못되게 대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너는 지금 상황에서는 친절하게 대할 수도 있고요. 평소에 친절하게 대한 사람이 지금도 여전히 친절하게 대할 수도 있죠. 중요한 건 현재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물론 다른 날은 바뀔 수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어때요? 짧지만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